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되게 오랜만에.
이게 한 반나절 정도 따로 있었는데.
보고 싶었어요. 어땠어요? 어땠어요?
야, 우리가 진짜 8명이 너무 많더라고. 4명이 딱 좋은 것 같아.
우리는 생각보다 정말로 안 힘들었어.
근데 사실 있잖아요. 이게 힘들고 안 힘들고가 아니라 힘들어도 사실 이제 보람 있으면 되는 거고. 근데 우리는 사실 이제 힘든 건 없었고. 우리 보고 느낀 게 많았어요.
보람만 좀 가득했다.
아, 보람이.
네.
의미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어떤 경험은 평생 아마.
Remember, remember. 네.
그 이틀 동안 파크골프 찍었잖아요. 어떠셨어요, 우리 윤석 씨부터?
아, 저는 다 아시겠지만 내가 운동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쳐보고 아, 나도 운동을 할 수가 있구나. 아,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
뭐라 그래야 될까요? 진짜 걸을 힘만 있으면 칠 수 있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 같이 재밌게 칠 수 있는 가족 스포츠 같은 느낌?
맞아.
네.
일단 파크 골프 처음 해봤는데 재밌었고 근데 좀 아쉬움이 남아서.
아니, 죄송한데 많이 빠지신 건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그 되게 방해해요. 이렇게 항상 말 시켜놓고.
맞아. 말 시키고 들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거 하려고 하는 거야.
꼬투리 잡으려고.
그래, 맞아.
꼬투리 잡을 게 없어도 어떻게든 잡는 거야.
우리 모두는 먹잇감이야.
그러니까 난 진짜 자기가 MC인데.
이제 한 번 더 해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 오늘도 한 번 더 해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 많이 했는데. 그리고 이제 화천에 왔잖아요. 좋은 곳에 좋은 분들과 함께 와서 더 좋았다. 저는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다음에 나올 때는 출연료 안 받고 한번. 어떻게? 왜 울어, 왜?
파크 골프가 보니까 전국적으로 열풍인 것 같아요.
네.
네, 다 열풍인 것 같은데, 근데 또 자주 안 와보던 화천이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파크 골프도 치고, 찜질도 하고, 뭐 유람선도 타고, 뭐 두루두루 1박 하고, 아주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태기 같은 경우는 이제 출연료를 안 받겠다고 그러고 나온 거 아니야?
이거 뜨거운데.
제발 그만.
진짜 성실하다. 진짜 성실하다.
다음번에 제가 알기로는 저기 우리 저 섭외 리스트에 이봉원 씨, 이성미 씨, 뭐 이경실 씨 이런 분들 나올 때 김경민 씨 어떤 그 방송 태도를 보시면
와, 기대된다. 와, 어떤 모습일까?
아마 확연한 차이를 뭐 이제 방송상에서 큰 차이도 느껴지겠지만 아마 스태프들이 아마 확연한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선배를 못 모셔.
자, 어쨌든 우리 저기 김경민 씨 우리 저 구호 외치고 우리 또 이제 돌아가는 길에 또 빗길이니까 또 조심히 가시고 예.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나오셔서.
자, 끝으로 구호할게요.
네네.
1, 2, 3, 4.
집에 간다 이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골프보다 더 핫한 스포츠가 있다고 합니다. 바로 파크 골프인데요. 이 파크 골프를 즐기는 인구수가 100만 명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국민 스포츠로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현장에 나가 있는 박진아 기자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 기자.
네, 저는 지금 양평의 한 파크 골프장에 나와 있습니다. 평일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이곳 파크 골프장을 찾아주셨는데요. 시민분들 모시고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마침 또 공이 여기 왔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예, 아이고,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네.
평소에 파크 골프 어떻게 즐기고 계시나요?
이게 이제 많이 걷기도 하고 다이어트도 되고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싸잖아.
네. 아, 그렇죠.
싸죠.
그리고 사실은 뭐 싸서 이게 아니라 게임 자체가 재밌어요.
잘 넘어가는데. 네.
간단하고 재밌고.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런 거지. 사실 모든 거를 돈으로 연결짓지 마.
네. 아니, 그게 아니라.
있잖아. 돈 없어서 이거 치는 게 아니에요. 재밌어서 치는 거야.
아니, 재밌기도 하고 저렴하고.
재밌어. 그러니까 재밌고 저렴하고. 재밌어요, 일단.
그리고-
저렴하도
이 정도면은 파크 골프를 안 하는 게 더 손해인 시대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오늘 이 현장 살짝 우려되는 점이 한 가지 있죠. 우리 또 김경민 선배님이 또 한 번 입을 떼면 상당히 길어지는 점이 좀 우려되기도 하는데 오늘 그래서 이 김경민 선배님을 확실하게 눌러줄 강력한 게스트 두 분을 모셨다고 들었습니다. 박 기자, 어떤 분들이죠?
맞습니다. 지난 화천 촬영 이후 우리 제작진이 아주 깊디 깊은 고민에 빠졌다고 합니다. 일각에선 별명으로 세계 최초로 프로그램 망치는 MC다 이런 별명까지 붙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경민 선배님의 폭주를 막아줄 개그계 대모 살아있는 레전드 이 두 분께 경민 선배님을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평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너무나 오래 참았어. 가슴만 설레 눈 감고 난 지금 꿈을 꾸었어. 너무도 아름다웠지. 널 만나 흔들리는 내 맘을 들킬까 두려웠었어. 너에게 애정.
이성미, 김지선.
야.
우리 대모님이십니다.
아유, 반가워요. 네,
아유.
아니, 근데 여기서 김경민 오빠의 저기 자리가 구박댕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구라가 포지션을 이상하게 잡아서 그런데 원래는 제가 구박댕인데 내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넌 구박 맞을 짓을 해, 근데.